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 드레스 미싱, 예, 요 기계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예, 생산된 거로 보여지는 아주 오래된 드레스 미싱입니다. 이제, 어, 재봉틀의 예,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산 재봉틀에. 예, 이거는 지금 불편하신 점이, 예, 땀수가 아래실 위실 땀수가 잘 맞질 않고 손잡이 폴리가 작은 것도 자꾸 풀린다고 하셨고, 왼쪽 위를 청바지 두꺼운 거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압력 조절기를 달았는데, 예, 전혀 된다 안다 하셨고, 예, 부모님이 물려주신 거라 오래 사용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예, 미싱 박사 기술을 알게 돼서 요걸 부탁, 수리를 부탁드린다고, 어, 택배로 보내주신 기계입니다. 첫째는 이 기계를 받았을 때 기계 회전이 어려웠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아, 이 폴리, 예, 핸들을 돌려주는 여기에 장착되어 있는 이 손잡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런, 어, 재료로다가 이 기계를, 어, 돌리기가 힘이 듭니다. 그렇겠죠. 이 주물로 되어 있는 이, 어, 손잡이로 박 교체를 했습니다. 이걸로 돌리려면 이 기계에 무리가 갑니다. 이 바퀴가. 그래서 모두 교체를 했고, 그 다음에 예, 북실감기 장치가 되질 않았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푸시, 예, 눌러주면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북실감기 장치가 돼야 돼, 회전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요게 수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걸 반달이라 그러죠. 요 밑에 하부에, 예, 요 반달, 요 끝을 가만히 보시면 반달 촉이라 그럽니다. 이 촉이 이렇게 무뎌지면은 실훅 작용을 하기 때문에 회전할 때 잘 끌어올리질 못합니다. 그래서, 어, 실이 엉키거나 건너뛰고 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났죠. 이걸 교체했고요. 그 다음에 이 기계가 손으로 돌릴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뻣뻣했는데요. 그 이유는, 예, 기계를 잘 모-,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유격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 줄 알고 힘껏 이 부분을 풀어서 잠굽니다. 아예 꼼짝도 하지 않는 상태를 썼어요. 약간의 유격씩 일 밀리미터 정도 움직일 정도로 돼야 기계가 가볍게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풀어서 유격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 바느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수리를 마치고 이제 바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예, 서울 양천구 목